이제 오늘로써 잠언은 끝이 납니다. 장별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이십구 장 말씀은요, 사회적 윤리적 관점으로 볼 때에 공동체의 질서와 정의와 또한 지도자들과 도덕성 그리고 개인 책임감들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잠언 말씀을 잘 읽어보면 주제가 있어요. 지혜라는 주제로 관통을 하는데요. 이 말씀을 넣으면 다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십구 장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지혜의 근본임을 또한 강조하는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십 장 말씀입니다. 삼십 장은 솔로몬의 저자가 아닙니다. 아굴의 잠언이라고 써 있지요. 예, 이 아굴은 야게의 아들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으로 솔로몬의 잠언과는 약간 다른 색깔을 지니고 있는데 삼십 장은 단순한 지혜의 말씀이 아니고 신앙, 철학, 윤리, 문학이 어우러진 깊은 통찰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일 장입니다. 삼십일 장은 잠언의 마지막 장으로서 경건한 지도자의 삶과 또한 현숙한 여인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삶의 기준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의 예를 다루면서 가장 현숙한 여인은 삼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보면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지혜로운 아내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잘 믿는 며느리들 드리세요. 나의 배우자를 예수 믿는 사람을 선택하시면 지혜로운 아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공평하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공평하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네, 하나님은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차별이 없이 공평함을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편애하지 않으십니다. 모든 인간에게 은혜의 기회와 또한 회개의 기회를 동시에 주시는 분이십니다. 나에게나 내가 이해할 수 없다고 여기는 그 상대에게도 하나님은 공평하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네, 어떤 분이 저에게 오셔서 나눔을 하는데 자기는 상대방이 정말 용서할 수 없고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누가 봐도 그 사람이 잘못하고 있는데 왜 자기만 이렇게 억울해야 되냐고 그렇게 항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선 공감은 됐어요. 그 어려움에 대해서. 그러나 그 상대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요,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그렇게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공평한 하나님이시니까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십자가의 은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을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연약함을 인정하고 품고 사랑하려고 노력하며 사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감싸 주어야 하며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기쁘게 하여 선을 이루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새 번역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자를 감싸주고 자신이 아닌 사람을 위한 사랑과 배려를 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한번 하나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오 절엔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여, 하나님이 순전하시다는 것은 어, 이 히브리어의 표현으로 금속을 불로 정제하듯 불순물이 전혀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오류나 거짓이 섞이지 않은 그런 절대적 진리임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지키려고 하면 지킬 수 없는 영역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영적인 영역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그 영역에 대해서 겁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맡기시기만 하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그 방패 되시는 하나님께 모두 맡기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교훈을 거절하는 완고한 태도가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멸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강력한 경고라는 말씀입니다. 책망을 받아들이는 태도, 그것은 지혜의 시작이라고 묵상을 해본다면 반복되는 교훈을 무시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책망을 하시는데 그 책망은 우리에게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완고하고 목이 곧아서 고집을 부리고 교만을 부리면 안 됩니다. 기회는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주 책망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 번의 기회를 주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것을 거절하게 되면 멸망이 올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음성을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문이 닫힐 수도 있습니다. 기회를 영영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이 은혜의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돌이키라고 하신다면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책망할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를 잘 깨닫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음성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저에게 주시는 음성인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입니다. 시작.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가족들과 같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만나면 좋은데 하루 정도 지나고 계속 같이 있다 보면 균열이 보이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에서 오는 차이도 있고요. 아무튼 서로 불편한 말들이 오가기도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큰딸이 이제 휴가라서 어제 같이 대천을 다녀왔어요. 대천까지 갈 때 해안도로를 타러, 타고 가는데 정말 경치가 좋았습니다. 비도 살짝 오니까 운치가 정말 더해주더라고요. 그런데 도착해서 식사를 하면서 오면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면서 조금씩 약간의 소모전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기 전에 어제 아침에 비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가족을 만나면 무장해제랍니다. 그래서 그동안 어려웠었던 관계도 얘기하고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 얘기도 가끔 하는데 그런 종류들의 대화가 딸에게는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딸도 한 영혼으로 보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주일 동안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내다가 주일날 하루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는데 그때 영혼의 힘을 얻어가는 시간인 것입니다. 예배하면서 회복이 일어나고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 딸에게 제가 짐을 얹어 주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딸도 치유가 일어날 영혼의 환자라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딸에게 저도 치유를 받겠다고 저의 증상에 대해 설명하니까 그 아이는 과부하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본문을 읽으면서 이제 이 본문을 읽고 나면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 큰아이와 저는 잘 지낼 수 있나요? 라고 그렇게 말씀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늘 힘이 생기고 나면 나와 그런 관계들은 저절로 좋아질 수 있다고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자녀라고 해서 끊임없이 통제하거나 간섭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또한 가질 때도 있습니다. 또한 나의 자녀라고 해서 무조건 의지하려는 그런 태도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한다고 하나님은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각자 맡겨주신 일들이 있는데 저에는 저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목회의 일들입니다. 가족도 하나의 영혼일 뿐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돌아보고 격려하고 치유하고 세워줘야 할 영혼들이었, 영혼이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아굴의 기도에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즉 헛된 것을, 거짓말을 멀리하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헛된 것들은 이 세상의 가치 기준에 좋은 것들이겠지요. 그것들을 쟁취하려면 거짓이 필요할 것입니다. 거짓을 멀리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훈련이라고 생각할 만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지나고 나서 지금 생각하면 부끄러운 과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들이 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거짓된 삶을 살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개해야 한다는 생각을 오늘 가지게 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 순간은 내 기억 속에 정말 연약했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던 그 시간들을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이 아굴의 기도처럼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을 먹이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귀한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